요거 풀어 가지고 로타리로 갈아 끼우려고 합니다. 요거 빼고, 집에 깔깔이가 없어 가지고 그나 가까이 안 해, 너무 가까이 산다. 깔깔이가 없어 가지고, 깔깔이 있으면 이거 하기 참 수월한데 깔깔이 없어 영 불편네. 예예예예. 아, 됐다, 꺼라. 예, 로타리를 이제 교체하려고 분리해서 이리 가져왔습니다. 가져왔고, 제가 경운기 처음에 초보 때는 이 안에 있는 이걸 안 넣어 가지고 이걸 먼저 넣어야 되거든요. 똑같은 게 두 개 있는데 하나는 넣고 하나는 바깥에 끼우는 건데, 안 넣고 해가지고 이거 뺀다고 다시 풀고 그걸 한 적이 많습니다. 그리고 요 고리를 반드시 끼운 다음에 여기 끼워야 됩니다. 나사를. 안 그러면 이거 맞출 수는 있는데 굉장히 힘듭니다. 굉장히 힘드니까 로타리 요거 고리를 여기다 걸어 가지고 여기 이제 저 나사를 조으면 그나마 그런 대로 좀 편하게 또 그나마 할 수 있습니다. 안 그러면 굉장히 힘듭니다. 혼자 하기로. 나사를 미리 딱 옆에다 준비해 놓고 하면은 어렵지 않습니다. 요 B는 또 잃어버리지 않게 간수를 잘 해야 됩니다. 이게 나중에 <clears throat> 요 고리 이제 저거 한 다음에 맞춘 다음에 이거 끼워 가지고 핀으로 고정시키는 거니까 한번 또 2차 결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조립을 다 했습니다. 방금 이게 지금 여기 조금 느슨하니까 조금 더 잠궈야 되겠습니다. 이걸 조아 가지고 이걸 조금 더 조아야 되겠습니다. 여기 나사가 있거든요. 이걸 더 조아 가지고 이 로타리가 들릴 수 있도록, 더 위로 들릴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. 보니까 일단은 잘 조여졌네요, 보니까. 그리고 이쪽에 깨졌는데 이쪽이 하도 세게 잠가 가지고 깨졌습니다. 너무 세게 잠가도 이게 깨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전체가 주물이기 때문에 이게 파손이 되면은 전체를 다 갈아야 되거든요. 이게 통째로 다 갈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게 비용이 비쌉니다. 쓸 때는 조심해야 됩니다. 뭐 이거는 그냥 농가할 때만 이제 뭐 쓰는 거니까 괜찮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쓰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경운기도 한번 조금 더 쓰려면 보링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것도 하나 살려면 대가리만 살려면은 한 300만원 정도? 경운기 가격이 한 300만원 정도 할 건데 지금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대가리만 살려면 한 300만원 정도 줘야 될 겁니다. 거기다가 로타리 사야 되지, 그 추레라 또 뒤에 또 달려 있는 거 사야 되지, 뭐 이렇게 조금 갖추면 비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. 많이 들어갑니다. 이것도 제가 전에 올 때 처음에 벨트를 갈았는데 아직까지 보니까 쌩쌩하게 쌩쌩한데 그래도 아마 이참에 한번 올해는 갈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것도 한번 갈았고 제가 와가지고 이것도 한번 갈았거든요. 그리고 요 안에 기름통도 한번 갈고 간 게 많습니다. 제가 와가지고 <laughs> 하도 고장이 나니까 경운기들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축복합니다.